안녕하십니까. 안양대학교 원격 수업 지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강의 업로드를 위한 FileZilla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FileZilla를 검색, 제일 위에 나오는 FileZilla로 접속합니다. 접속하셔서 다운로드 FileZilla 클라이언트를 클릭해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다운로드 FileZilla 클라이언트를 클릭해 줍니다. 제일 왼쪽에 FileZilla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다운로드된 파일을 실행하시고 동의를 클릭, 다음, 마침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FileZilla가 실행됩니다. FileZilla는 교안을 업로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안양대학교 서버와 사이버 강의실을 직접 연결하여서 학생들이 조금 더 강의를 원활하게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호스트에는 아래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용자 명과 비밀번호는 각 학과 조교에게 문의하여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포트는 이십일을 입력해 주시고 빠른 연결을 누르시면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왼쪽에는 현재 피씨에 있는 파일, 오른쪽에는 서버에 올라와 있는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양을 클릭하시면 학과별 폴더가 나옵니다. 교수님의 학과로 들어가셔서 교수님의 이름으로 들어가신 다음 파일을 올리고자 하는 과목 폴더로 들어갑니다. 만약에 과목이 없다면 우클릭하셔서 디렉터리 만들기, 새 디렉터리를 지우시고 원하시는 과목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과목 폴더가 생깁니다. 폴더로 접속하셔서 왼쪽 창에서 올리실 파일을 선택하신 다음 오른쪽 창으로 드래그 하셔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래에 이렇게 업로드 진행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업로드가 다 되면 왼쪽 폴더에 파일이 업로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일이 업로드 된 것을 확인하셨다면 앞에 있는 안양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복사합니다. 다시 사이버 강의실로 돌아오셔서 선택 파일명의 파일 위치를 유알엘로 교체해 주시고 아래 자막에 나와 있는 주소 뒤에 복사한 것을 붙여 넣어 주시고 그 뒤에는 아까 설정하신 파일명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 넣어 주시고 제일 뒤에 슬래시 아까 업로드하신 파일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래 파일 모바일도 마찬가지로 유알엘로 지정해 주시고 위에 있는 파일 경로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아래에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학생들이 모바일로 강의를 볼 수 있습니다. 저장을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수정이 완료됩니다. 올라간 교안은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셔서 학습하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영상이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안양대학교 원격 수업 지원센터였습니다.